안녕하세요. 여주댁티비 자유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이천시 대포동에 있는 공장 창고입니다. 여주에서 이천이 멀진 않은데요. 자주 가게 되진 않더라고요. 오늘은 임장 때문에 이천시 대포동에 왔습니다. 이 차선 대로변에서 가까운 곳에 신축으로 지어진 창고가 있고요. 들어오는 진입로는 육 미터 삼십 정도, 육 미터 넘는 도로입니다. 대지가 삼백 평이에요. 그래서인지 앞에 공간도 넓지만 뒷공간도 적재하거나 뭐 컨테이너 가져다 놓기에 딱 좋은 크기로 공터가 있습니다. 현재 상수도 아니고요. 지하수 관정이 보이거든요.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요. 또 물 잘 내려가게 우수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생산관리 지역에 지은 창고라서 행위 제한을 조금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행위에 맞는 공장이나 창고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요. 대부분 신축 창고를 지으면 앞 공간만 넓은데요. 오늘 소개하는 창고는 뒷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이 뒷공간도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에는 오롯이 뭐 창고나 공장으로 사용하고 이 뒤편에 컨테이너 가져다 놓고 사무실을 하나 더 만들어도 좋을 충분한 공간입니다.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신축 창고고요. 아직 준공이 나기 전입니다. 주변에는 창고 시설이 꽤 많았고요. 중부 고속도로에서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. 남이천 아이씨하고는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는 위치에 있고요. 또 바로 큰 길가에 이 차선 대로변이다 보니까 큰 차가 다니기에는 용이한 위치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내부 평수는 육십 평이고요. 내부 안에 화장실 있습니다. 높이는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되는 높이고요. 그래서 뭐 큰 시설이 들어오더라도 높이로서는 다 커버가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신축이다 보니까 깔끔한 상태입니다. 주변에 공장과 창고가 있어서 민원 소지는 없어 보이고요. 주택가가 아니다 보니까 또 공장이나 창고 시설로 딱 맞지 않을까 싶어요. 현재 옆에도 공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화장실은 크진 않고요. 남녀 화장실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 내부 시설이 설치된 상태이고요.
큰 차량이 들어올 수 있게 앞에도 넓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. 감사합니다.